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석태입니다. 대한민국 왕초보 영어 발음 세 번째 시간입니다. 발음을 한다는 것은 정확히 한다는 것을 전제로 합니다. 발음이 틀려도 된다라는 것은 정말 말도 안 되지요. 억양이 조금 어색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한글을 하면서 갖고 있는 억양을 버릴 수가 없어서. 영어를 해도 그 억양이 살아나는 것, 그 어쩔 수 없죠. 그런 것까지 버리지 않아도 아무 관계 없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틀린 발음을 하는 경우에요. 예를 들어, F 발음하고 P 발음을 혼동한다든지, L 발음하고 R 사운드를 혼동한다든지, P와 F 그리고 B와, 어, B와 V, 어, 이런 혼동이 막 이루어져서 발음이 틀리게 되면 위세 전달이 안됩니다. 그리고 내가 자꾸 발음을 틀리게 하면 미국 사람이 원어민이 발음하는 것을 절대 알아들을 수 없다는 거죠. 끝까지 들으세요. 어떤 강의를 하든 끝까지 들어야 제가 왜 이런 말을 하고 저를 통해서 여러분은 어떤 것을 가져가실 수 있는지를 정확히 명확히 아시게 됩니다. 건성으로 듣지 마시고요. 끝까지 침착하게 인내심을 가지고 들으십시오. 요즘에는 하도 이 듣는 시간, 눈으로 보는 시간이 짧아져서 뭐 2, 3분을 견디지 못한다, 5분을 견디지 못한다, 이런 말씀들이 나오는데 영어를 익히기 위해서는 5분, 10분 사실 너무 짧죠. 하루에 매일 5분, 10분 한다 해도 그게 온전히 실력으로 자리 잡을 수는 없습니다. 꾸준히 하세요. 꾸준히 시간 수도 좀 늘리시고요. 제가 아무리 짧은 시간 안에 강의를 끝내도 여러분은 누적된 여러 개의 강좌를 들으시게 되는 것이니까 반복 들으시면서 영어 실력을 굳세게 잡으셔야죠. 첫 번째 시간 기억나십니까? I need to do it. 두 번째 시간 기억나십니까? Keep in touch. 발음을 정확히 하셔야 된다. 세 번째 시간 이번 시간에는요. What is it about? 라는 문장입니다. What is it about? What is it about? What is it about? 이게 도대체 무슨 말입니까? What is it about? 어, 이번에 새로 나온 책이 있는데 그 책이 굉장히 인기가 많네. 인기가 좋아. 그럼 무 묻습니다. 어떤 내용인데? What is it about? What is it about? 이번에 드라마를 새로 하게 되는데 사람들의 관심이 굉장히 높아. 주제가 뭔데? What is it about? What is it about? What is it about? Is it about? 그들이 모여서 다음 주에 회의를 한다는데 어, 주변 사람들이 관심이 아주 많아. 회의 hey, 주제가 뭔데? What is it about? 무엇에 관한 얘기인데? What is it about? About는요, 전치사지요 About는 무엇에 관해서 주제를 묻는 말입니다. 따라서, about what 하면 무엇에 관해서인데, 이 what가 맨 앞으로 가서, what is it about? what is it about? 이렇게 됩니다. 영어 발음 중에 가장 혼란스러운 발음 중에 하나지요 어, t가 모음사에 있으면 R로 바뀌는 현상입니다 what is it about what is it about인데 이게 what is가 what is, what is what is it about it T가 역시 모음사에 눈에서 it about what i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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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 about 또박또박 발음을 해도 괜찮아요 사실은요. What is it about? What is it about? 해도 괜찮은데 원어민들은 그렇게 발음을 하지 않는다는 거죠. What is it about? What is it about? What is it about? 따라하세요. What is it about? What is it about? What is it about? 잘 안되죠. 계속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 What is it about? 강세도 잘 따라하세요. What is it about? What is it about? 원래는 전치사에 강세가 들어가지 않는데 문장끝이 전치사로 끝나면 들어갑니다. 강세가. What is it about? What is it about? 이게 아니고 What is, about? What is it about? What is it about? What is it about? What is it about? 크게 한번 하세요. What is it about? What is it about? 대한민국 왕초보 영어 발음이에요. 왕초보라고 해서 쉽다는 게 아니에요. 기본을 탄탄하게 하자는 거예요. 영어를 많이 아시는 분들도 발음을 정확히 하지 않아서 엉터리가 많아요. 영어를 오랫동안 공부하시는데 미국 사람이 하는 말을 알아듣지 못해요 괜찮아요 괜찮지 않아요 내가 무슨 말을 하면 미국 사람이 알아듣지를 못해요 괜찮아요 괜찮지 않아요 영어를 잘못 배운 거예요 발음을 못하고 계신 거예요 발음을 듣질 못한다는 것은 내 발음이 틀리다는 거예요 내 발음이 다른 게 아니에요 우리는 미국 사람하고 다르게 발음하는 게 아니고 똑같이 발음해야 돼요 미국 사람하고 틀리게 발음할 수 있지요 못 알아듣는 거예요 <laughs> 틀리게 발음하면 못 알아듣는 거고요. 다르게 하는 발음이라는 건 없어요. 어떻게 다르게 발음해요? 틀린 거예요. 잘못된 거예요. 전달이 안 돼요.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들어요. 틀리지 마세요. 정확히 발음하세요. 따라하십시오. What is it about? What is it about? What is it about? 세 번만 따라하고 마무리 짓습니다. What is it about? 무슨 뜻이라고요? 어, 주제가 뭔데? 무슨 얘기 하는 건데? 뭐에 관한 건데? 두번더 따라하십니다. What is it about? What is it about? 좋습니다. 대한민국 왕초보 영어 발음 세 번째 시간 What is it about? 마칩니다.